우리는 사실 지혜롭고 거룩한 영적인 신부로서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살아가야 하는데 아직도 세상적인 다섯 남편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다고 한다면 부끄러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첫 번째 남편은 강서방이었습니다. 건강이라는 거죠. 건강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오늘날 사람들이 건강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두 번째 남편은 금서방입니다. 돈입니다. 돈이면 다 된다. 사람들은 돈이 자유를 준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돈은 자유를 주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남편은 문서방입니다. 학벌과 지식을 쫓죠. 현대인들은 지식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찾으려 합니다. 배우면 살 길이 열리겠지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배움은 인간의 죄와 죽음의 문제 그리고 공허의 문제를 해결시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네 번째 남편은 지혜지자 지서방입니다. 이성과 자기개발이죠. 요즘 사람들은 스스로 빛내기를 소망하고 자기 자신을 믿어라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신뢰하고 자기 자신만 믿다 보니 그 믿음의 대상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남편은 권세권자 권서방이었습니다. 권력과 영향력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요즘들 팔로워 수라든가 인지도와 권력과 인기 이런 것들을 성공의 척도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권력은 불안정하고 영향력은 헛된 박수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여인이 여섯 번째 남편이 있었죠. 그 남편도 제대로 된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더 이상 사랑을 믿지 않았고 관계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남편은 누구입니까? 오늘날 수가성 여인처럼 다섯 남편을 쫓으며 우리는 목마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건강을 의지하지만 병들고 돈을 붙잡지만 불안하며 지식을 쌓지만 공허하고 지혜를 자랑하지만 무력하고 권력을 꿈꾸지만 결국 외롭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모든 것을 아노라고. 그리고 나는 너를 정죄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수, 생수를 주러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다 우리의 마지막 남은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 모시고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